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1절로 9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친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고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 및 뜰에서 직분을 감당하는 제사장은 거룩하게 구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선 우리가 앞에서 봤던 28장에서는 제사장의 의복을 통해 다른 백성들과 구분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는데 그는 흉패, 에봇, 겉옷, 반포 속옷, 관, 띠 등을 지녀서 다른 제사장들과 구분하도록 했습니다. 교회에서 특별하게 옷을 입고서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찬 때 담임 목사님이 가운을 입으시고 그다음에 장로님들도 가운을 입고 또 목회자들도 같이 이렇게 가운을 입고서 분병과 분잔이 배종을 합니다. 목사님과 장로님은 안수를 받아서 공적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나누는 거룩한 일을 위해서 구별된 거룩한 의복을 입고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가대원들도 가운을 입고 찬양합니다. 그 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으로 말하면 노래하는 제사장이죠. 그 직분을 우리가 감당하면서 회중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렇게 구별된 사람들은 옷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것에서도 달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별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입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주의 삶을 엉망으로 살고 하나님 그 교회에 나와서 가운만 입는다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나와서 구별된 자리에서 성의를 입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29장에 넘어오면서 제사장의 직분을 섬기도록 위임식을 거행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맨 먼저 해야 할 일은 죄의 씻음을 받고 거룩함을 받아서 구별되는 일이었습니다. 제사장의 위임을 위해서 세 마리의 짐승이 필요했습니다. 수송아지 한 마리 그리고 숫양 두 마리가 있어야 했습니다. 수송아지는 속죄 제물로 드리고 숫양 한 마리는 번제물로 전체를 하나님께 태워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위임식을 위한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10절 이하에 보면 제물로 쓰인 짐승을 잡기 전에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함으로 자신과 짐승이 동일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 자신이 죽어야 되는데 자신 대신에 송아지와 양이 죽는 것입니다. 제물에서 나온 피로 제단 뿔에 바르고 아론과 그의 의복에 그리고 아들들에게 뿌려서 죄를 속하는 의식을 했습니다. 죄로 더러워진 인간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은 피를 통해 속죄함을 받고 거룩하게 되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한 나라에서 관직에 오르는 것만 해도 영광스러운 일인데 하나님을 위해서 귀한 직분을 받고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쓰임 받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으로 만들어지고 은으로 만들어지고 온갖 보석으로 치장한 그런 그릇이라 하더라도 그 그릇이 더러우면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구별되어서 이렇게 다른 것과 구별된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고 깨끗하게 하나님께 거룩함을 받아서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짐승과 더불어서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 그리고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밀가루로 만든 빵은 뭔가 누룩을 넣지 않은 그런 빵들이었습니다. 누룩은 죄와 부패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들은 구별된 사람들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처럼 순결한 사람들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을 세우는 위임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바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서 거룩함 입은 사람들로 사람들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정결케 되는 그런 예식을 거행하는데 제사장으로 세움받는 첫 의식이 바로 이제 물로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죄의 결과인 부정함을 제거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마음과 삶에서 정결해야 하기 때문에 물로 몸을 씻음으로 육체적으로 정결케 그리고 의식적으로 정결케 되었습니다. 물로 씻는 예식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의 인격이 깨끗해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임직식의 두 번째 순서는 착의식, 그러니까 옷을 입는 것이죠. 그래서 속옷을 입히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입힙니다. 그리고 에봇에 흉패를 달고 띠를 띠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했습니다. 물로 몸을 씻는 것이 이제 정결을 의미한다면 이렇게 다양한 예복을 입는 것은 위엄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위임식의 과정을 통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성막에서 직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세속의 영역에서 거룩의 영역으로 옮겨지는 그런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7절에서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머리에 부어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행위도 구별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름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제사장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 직분을 감당케 하셨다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을 세우실 때 기름을 부어 세우신 것처럼 우리가 직분자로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합니다. 내 능력과 내 지혜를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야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을 받기 전에 죽음 당할 것이 두려워서 모두 예수님을 버려두고 도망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기도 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되니 그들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능력 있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설교를 하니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능력 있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시기 전에 약속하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성경에 보면은 성전에 있는 휘장이 갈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휘장이 갈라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보혈의 은총으로 예수님의 몸이 찢기신 그 몸을 지나서 하나님께 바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제사장만이 이렇게 위임식을 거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깨끗하게 하는 거룩함을 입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일을 감당을 했는데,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 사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 그 높고 크신 일을 감당하는 그런 일이라는 사명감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오늘 그 말씀에서 주신 것처럼 우리가 깨끗함을 입은 사람들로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작은 일을 감당하더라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면은 그것은 한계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함에 힘쓰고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영광스러운 사역을 감당하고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사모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게 그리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2023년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 묵상의 길입니다 라는 표어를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주 성경 소그룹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고 거룩함에 힘쓰는 말씀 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10월에 있는 담임 목사님께서 주관하시는 미주 동네 세매주 성경 세미나가 잘 준비되고 은혜 중에 진행되게 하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와 평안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끊이지 않는 갈등과 전쟁으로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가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옵소서. 공동 기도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고 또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감당할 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으로서 거룩함에 힘쓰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깨끗한 그릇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 합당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늘 거룩한 삶을 살 수